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름송이에요. 여러분, 여기는 지금 올림픽공원에 나와 있는데요. 이제 한동안 좀 춥다가, 아이고, 한동안 좀 춥다가 오늘 햇빛이 좀 쨍쨍하고 날씨가 따뜻하길래 이렇게 한번 나와봤어요. 제가 오늘 이렇게 야외까지 나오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셀카를 예쁘게 찍거나 사진을 예쁘게 찍는 방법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전신 사진을 예쁘게 찍는 꿀팁들을 몇 가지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러면은 같이 시작해볼까요? 출발! 일단 전신 사진을 찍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어떻게 하면 다리가 조금 더 길어 보이고 비율이 조금 더 예뻐 보이게 나올까 하는 건데요. 보통은 카메라 중앙에 이제 사람을 두고 찍는 경우가 많은데 카메라를 발끝에 두고 찍으면은 다리가 훨씬 더 길어 보이는 효과를 줄 수가 있어요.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카메라 중앙에 사람이 왔을 때랑 카메라 끝에 발끝이 왔을 때 조금의 차이인데도 불구하고 다리가 되게 많이 길이가 차이가 나죠. 비율도 훨씬 좋아 보이고 얼굴도 훨씬 작아 보이는 효과를 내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꿀팁은 이렇게 배경이나 풍경이 많이 나오는 사진을 찍게 되면은 사진에 이제 수평을 맞춰주게 되면은 훨씬 더 안정감 있는 사진을 찍을 수가 있거든요. 뒤에 만약에 나무나 기둥이 있다 하는 경우는 이제 기둥을 수직으로 딱 두고 찍게 되면은 훨씬 더 예쁘고 균형감 있는 사진을 찍을 수가 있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꿀팁! 보통은 이제 셀카 찍을 때는 카메라를 보고 많이 찍잖아요. 근데 전신 사진을 찍는 경우는 자연스러운 컷을 찍는 게 훨씬 더 예쁘게 나와요. 그래서 어, 카메라를 너무 의식하지 말고 최대한 자연스럽게 행동을 하는 거죠. 그리고 사진을 찍어주는 친구한테 무조건 많이 찍으라고 하세요. 그러면 이제 그 중에 한 백 장 중에 한 장은 인생샷을 건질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네 번째 꿀팁! 야외에서 촬영을 할 때 풍경이나 배경이 훨씬 더 많이 나오게 찍으면은 색감이 훨씬 더 예쁘고 멋진 사진을 뭔가 전문가가 찍은 듯한 사진을 찍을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배경이나 하늘이 많이 나오는 사진을 찍었을 때 필터를 사용해서 훨씬 더 예쁜 사진을 찍는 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필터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이렇게 전문가가 찍은 것처럼 뭔가 분위기 있는 사진을 찍을 수가 있는 아날로그 필터가 있고요. 이제 요즘 같은 이런 따뜻하고 이런 봄 날씨에 어울리는 스프링 필터가 있어요. 이렇게 필터만 바꿔줬는데도 사진 분위기가 진짜 많이 다르죠. 그리고 이렇게 탁 트인 곳에서 촬영을 할 때 사용하기 좋은 필터도 있는데요. 이렇게 하늘이 많이 보이게 사진을 찍고 솜사탕 필터나 딸기라떼 필터를 입히면은 러블리한 분위기를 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깔끔한 분위기도 낼 수 있고 필터를 사용해서 여러 가지 분위기의 사진을 찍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셀카를 찍다 보면 뒤에 배경이 좀 거슬린다거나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여친 렌즈를 사용하면 뒷 배경이 이렇게 뿌옇게 보이고 내가 이렇게 돋보이면서 나만 부각되는 그런 내 중심의 사진을 찍을 수가 있어요. 네, 여러분 오늘 저랑 여러 가지 꿀팁들 사용해가지고 예쁘게 사진 찍는 방법 몇 가지 알아봤는데요. 이제 곧 날이 더 따뜻해지면 피크닉 아마 많이 가실 테니까 제가 알려준 팁 활용해서 멋진 예쁜 사진 찍길 바랄게요. 오늘 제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